오클릭 마지막 검색어는 상암동 초등학생들의 금연 호소입니다. 오늘도 숨 참고 등교를, 상암동 지역은 담배 냄새가 안 나는 곳이 없어요. 서울 마포구 상암동 가로수에 줄지어 붙어있는 포스터입니다. 이 지역에 사는 초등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붙인 건데요. 귀여운 글씨와 그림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거리 곳곳에서 피어오르는 흡연자들의 담배 연기를 참지 못하겠으니 제발 금연해달라는 겁니다. 학생들이 포스터를 붙인 곳은 직장인들이 상습적으로 담배를 피우는 장소라는데요. 길 건너에는 주거단지와 초등학교가 있어서 흡연해서는 안 되는 곳인데 흡연자들은 크게 개의치 않고 담배를 피워왔다고 합니다. 이에 마포구는 상암동 일부 지역을 상습 흡연으로 인한 민원 다발 지역으로 보고 현수막을 내거는 등 관리에 나섰는데요. 별도로 흡연구역이 있어도 흡연자끼리 다른 사람의 담배 냄새를 싫어해 잘 이용하지 않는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누리꾼들은 글씨랑 그림은 귀엽지만 내용은 섬뜩, 애들도 다 아는 걸 어른들만 몰라서 문제, 아이들이 다 보고 배우겠네, 반성 좀 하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오클릭이었습니다.